저희 시골의 고사리, 올봄 고사리는 4월 초에 이제껏 나오고, 또 빠를 때는 3월 말, 그거는 진짜 10년에 한 번 있을 만한 그런 날짜고요. 거의 4월 초에 나오는데 지금 올봄 고사리를 넘어서 지금 올봄 고사리가 나오는 즉 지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벌써 핀 것도 있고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지금 컸습니다. 한 30cm 이상 컸습니다. 아, 참 날씨가 변화무쌍합니다. 이게 봄이라는 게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어야 하는데 이렇게 갑자기 우후죽순 나오는 현상은 좋은 현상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시골 분들도 지금 특히 저희 어머님께서 이렇게 봄꽃들도 우후죽순 피어나는 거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게 다 온난화 현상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어렸을 때 사계절이 뚜렷했습니다. 이제는 사계절이 모호해지는 아열대 지금 기후로 한반도가 지금 변하고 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저희 시골 고사리가 맛도 좋고 연하고 씹는 맛이 일품이라서 전국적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렇게 고사리가 큰 적이 없었는데 4월 초에 날씨가 진짜 갈수록 이상기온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올해만 이런 현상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사리를 채취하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보면은 잘 안 보입니다. 그 이유는 이 가을에 많이 떨어진 이 낙엽 때문에 그러는데요. 키가 굉장히 고사리가 크고 나면은 뭐라 그럴까요? 식감도 떨어지고 쫄깃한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 손바닥 기준으로 봤을 때 10cm에서 20cm 안에 성장했을 때 채취를 해야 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진짜 최고로 먹기 좋은 아주 뭐라고 할까요? 고사리의 그 식감과 그 맛이 느낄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 한번 제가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이 채취할 때도요, 이렇게 밑둥을 이렇게 자르시는 분인데 밑둥을 자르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고사리가 이게 지금 보면 지금 한 뼘 정도 크지 않습니까? 한 20cm 되는데요. 이 정도 크면은 이 밑으로 데려가면은 이 지금 만지 지금 제가 눌러보고 있는데요. 굉장히 딱딱합니다. 이 딱딱한 부분을 잘라서 자르다 보면은 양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삶아서 말려서 나중에 먹으려고 하면 이 밑둥 부분이 씹는 식감이 안 좋습니다. 질깁니다. 그래서 항상 고사리 꺾을 때는 이게 봐가지고 연한 부분 있죠. 여기가 지금 이렇게 뚝 들어갑니다. 이게 보시죠. 예, 누르니까 쏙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이 밑으로는 안 들어갑니다. 여기는 힘을 얼마 안 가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쏙 들어갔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한 4, 5cm 되는 부분, 밑둥에서 4, 5cm 되는 부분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쉽게 잘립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보면은 밑둥에서 한 4, 5cm 위에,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들은 어렸을 때부터 숱하게 고사리를 꺾고 지금 현재까지도 거의 고사리를 해마다 꺾기 때문에 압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이런 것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하다 보면 저절로 꺾입니다. 고사리가 제가 꺾으려고 안 해도 이렇게 살짝 힘을 주면 꺾입니다. 그 꺾이는 부분이 순한 그 뭐라 그럴까요? 고사리 그 줄기의 그 지대입니다. 순한 부분이죠. 이 밑에는 지금 보면요, 이렇게 눌러도 잘 눌리지가 않습니다. 이게 장사, 근데 그 장사하는 장사꾼 분들은 뭐 전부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밑둥까지 다 잘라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뭐 양을 늘리려고 이렇게, 근데 이게 시골 말로는 근수를 늘린다고 하죠. 이게 그런 것을 사드시면은 질기고 맛도 없고 아주 그렇습니다. 쫄깃쫄깃한 이 고사리가 이게 씹으면서 쫄깃쫄깃한 그런 맛이 나야 됩니다. 소고기 같은 고기 맛이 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것들은 중국산이거나 또 그러면 5월달이 아닌 그 여름에 이제 사람들이 4월달 4월 말까지 5월 초까지 늦어도 5월 초 지나면은 저희 시골에서는 고사리를 채취하지 않습니다. 그 고사리를 농사를 짓는 분들은 채취하지만 이렇게 야생, 산에 그 자연적으로 나는 고사리들은 5월 초가 넘어가면 저희 시골에서는 채취를 안 합니다. 왜냐면 그 고사리가 억세지기 때문입니다. 고사리는 이 날이 덥고 비가 이렇게 많이 오면은 하루 사이에도 금방금방 자생을 하고 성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그 날이 더워지는 5월 중순이 넘어가면은 진짜 우후죽순, 하룻밤 사이에 우후죽순 나는 게 그 고사리 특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채취하는 거는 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제사 그리고 명절 때 쓰려고, 그리고 또 여름에 닭 같은 거 삶을 때 이렇게 넣어가지고 먹기도 하고요. 그리고 조기 매운탕 할 때 쓰기 위해서 채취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동생 저하고 이제 어머니가 아프시기 전에는 어머니가 많이 거꾸로 다니셨는데 평생을 그렇게 고사리를 꺾으셨는데 몸이 불편하다 보니까 지금 못 올라오십니다, 산에. 그래서 제가 해마다 내려와서 짬을 내어서 이렇게 고사리를 꺾습니다. 그래서 꺾으면은 친척분들도 나눠드리고, 이 고사리를 저희 시골 고사리를 드신 분들은 이 고사리만 찾습니다. 딱 먹어보면 그 맛이 틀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참. 여기가 지금 북사면 쪽인데요. 지금 남향도 아니고 북쪽 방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릅들이 진짜 혹시나 해서 와봤는데 이게 무슨 조합니까 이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지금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주말에 비가 내리며 다음 주 정도는 두릅들이 많이 손바닥만하게 클 거로 예상을 합니다. 이 봄이 갑자기 이렇게 훅 이게 들어와 버린 이 시기입니다. 봄이라는 게 단계를 밟으면서 꽃도 피고 이렇게 식물들이 성장을 해야 하는데, 지금 이렇게 갑자기 모든 게 이렇게 변해버린 약간 낯설은 풍경입니다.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녀석은 완전 A급입니다. A급. 야, 같은 산인데도 어느 방향에 위치하냐에 따라서 또 두릅이 또 참두릅이 있고 가시두릅이 있는데 또 각 종마다 이렇게 이게 크는 시기가 이렇게 틀립니다. 올해는 진짜 봄이 갈팡질팡 할 것 같은 그런 봄이 될 듯 싶습니다. 이 정도의 두릅과 고사리 성장세를 보면 산삼, 야생삼도 얼마 안 있으면 고패삼이 고개를 내밀 듯 합니다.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왕두릅도 진짜 많이 컸습니다. 지금 완전히 A급입니다. 참 올 봄에 지금 이런 현상을 어떻게 봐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산에 다닌 지 25년 정도 됐는데요. 참 이건 아마 지금 지구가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온난화 현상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저희 어렸을 적에는 사계절이 뚜렷한 한반도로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은 지금 한반도 특히 남한은 한국은 지금 사계절이 모호해지고 지금 아열대로 지금 바뀌고 있는 추세입니다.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게 뭔 일이랍니까? <laughs> 참 <laughs> 웃음밖에 안 납니다. 이게 참두릅인데요. 두릅도 참두릅이 있고 가시두릅이 있는데요. 이렇게 참두릅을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가시가 없습니다. 가시가 없는 거를 참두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참두릅의 또 빛깔도 색깔도 완전히 녹색이나 초록색인데요. 가시두릅은 이 나무에 가시가 총총히 박혀 있고, 또 이게 두릅 줄기도 보면은 약간 자주 색깔, 가지 색깔 나는 겁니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저희 시골에서는 깨침이라고 합니다. 깨침.
양치식물인 고사리하고 같은 <laughs> 양치식물인데요. 표준으로는, 학명으로는 깨침이 아니고 참고비인가 무슨 고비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집에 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기로 하고요. 아무튼 저희 시골에서는 깨침이라고 하는데, 고사리보담도 개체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참 귀히 여기는 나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깨침도 고사리보다는 좀 늦게 나오는데 지금 상당히 지금 이렇게 지금 컸습니다. 어머니가 굉장히 좋아하시는 나물이라서 좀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깨침도 지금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깨침은 고사리에 비해서 개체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꼭 나는 데서만 이렇게 또 나옵니다. 이거 맞네요. 제가 해마다 와서 이렇게 보던 곳인데, 작년에는 4월 20일 그때도 깨침이 안 나왔습니다. 작년에는 깨침이 많이 안 보이는데 올해는 4월 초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이게 깨침의 묵은 싹대입니다. 작년에 묵은 싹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머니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 깨침은 푹 삶아서 말려놨다가 여름에 뭐 닭이나 아니면 뭐 조기 매운탕, 갖가지 국이나 또 이게 또 무침으로도 먹고요. 굉장히 좋은 보양식입니다. 하산하는 길에 비에 젖은 진달래가 우리 시골 산 진달래가 너무 이쁩니다. 그냥 가기 너무 아까워서 비 오는 와중인데 이렇게 담아봅니다. 진짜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비 맞은 진달래를 보니까 어렸을 때 동네 선배 후배 들과 이렇게 뒷동산에 올라서 진달래, 옛날 저희 시골에서는 창꽃이라고 했습니다. 이 창꽃을 배가 아플 정도로 따먹던 어린 시절이 생각납니다.
비에 젖은 진달래꽃이, 고향 뒷산의 진달래꽃이 너무 화사하고 이쁩니다. 이제 계속 집으로 가겠습니다. 예, 지금 집에 와서 분류하려고 지금 이렇게 펼쳐놨는데요. 오르락 내리락 그 시간 빼면 한 3시간 만에 이렇게 두릅을 비롯해서 이렇게 두릅을 비롯해서 고사리, 그리고 이 깨침까지, 깨침이 굉장히 실합니다. 깨침까지, 그리고 취나물 조금씩, 그리고 접골목순, 이게 접골목순입니다. 이게 접골목순, A급 두릅, A급 두릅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대체적으로 3시간 만에 많이 채취를 했습니다. 이제 어머니가 이거 이제 분류하려고 소쿠리 좀 이렇게 준비하고요. 종류별로 이렇게 해서 고사리는 데치고, 삶아서 햇빛에 또 4월 정도 빼짝 말게 합니다. 그리고 두릅은 오늘 데쳐서 가족들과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